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오늘은 키핑장에서 쪼꼬미 예쁜 아가들 보여드립니다. 그동안 제가 쪼꼬미 종자포트 아가들 엄청 많이 데려왔잖아요. 그 아이들 분갈이 해줬던 아가들이 지금 어느 정도 예쁘게 됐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요 아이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요 아이는 알바 뷰티입니다. 제가 알바 뷰티 그동안 몇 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요 알바 뷰티가 오늘 보니까 색감이 너무 예뻐서 요 아이 때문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완전히 살짝 뽀얀 백분에 이렇게 핑크핑크해서 깨멍이 들고 있는데요. 너무 예쁩니다. 옆에는 스파이시도 이렇게 완전히 오렌지 빛감으로 해서 빨간 손톱으로 해서 여기 미니분에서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옆에 이 아이는 에케몬스톤 있고요. 다음에 이 아이는 페냐입니다. 페냐, 아가 손가락처럼 통통해서 귀여운 페냐 있고요. 옆에는 일렉트라입니다. 일렉트라도 너무너무 예쁘고, 옆에는 트롬소인데요. 요 트롬소 깜짝 놀랐습니다. 트롬소가 완전 달달 굳혀져서요. 입장이 짤뚱해졌습니다. 제가 트롬소도 여러 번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키핑장에 저의 트롬소가 가장 예쁜 것 같습니다. 완전 팔불출 엄마입니다. 제 거가 가장 예쁘다고 그러고 있습니다. 옆에는 아래탄에는 러브 파이어입니다. 러브 파이어 이렇게 형광 입술 라인으로 해서 너무너무 사랑스럽고요. 이 아이 이스트렐라도 이렇게 복숭아 살구 빛감으로 해서 너무 예쁘고, 파이어필라 있습니다. 파이어필라. 그리고 이 아이는 레드벨입니다. 레드벨. 그리고 옆에 라우이도 지금 뽀얀 백분 있고요. 지금 잘 영상으로는 티가 안 나지만 이 아이도 완전 오렌지 빛감입니다. 지금 백분만 살짝만 지워주면 가운데가 완전 오렌지로 홍라우이처럼 그런 거고요. 옆에는 키르히네아입니다. 키르히네아 쌍두. 이 아이도 보면 한쪽은 빛이 들어오고 한쪽은 빛이 안 들어와서 색감이 조금 차이가 나죠. 너무 귀엽고요. 여기 앞에 이 아이는 홍비 앞에 이 아이는 유리공주입니다. 유리공주 너무 예쁘죠. 완전히 맑은 핑크로 해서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라떼 있고요. 와, 이 아이는 이름표가 뒤에 있는데 안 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너는 이름이 뭐니? 어디 보자. 루시안 있고요. 이 아이 레드벨벳 있습니다. 요즘 레드벨벳이 생적점에 이렇게 붉게 물이 들어와서 너무너무 귀여운 레드벨벳 있고요. 옆에는 퍼플 뭐니 너는 퍼플라인, 퍼플로즈. 옆에는 레드아이 있습니다. 레드아이 있고요.
다음에 요 아이 너는 아이시 핑키, 아이시 핑키, 코코블랙, 허니핑크, 샤니. 어우, 샤니도 색감 너무 예쁘죠? 요 신디, 신디도 완전 달달 굳혀졌습니다. 너무너무 귀여운 신디. 요 아이는 매직 크라운인 것 같죠? 매직 크라운 색감이 이렇게 예쁩니다. 그리고 옆에는 힐링별. 아이고, 하엽 보소, 하엽. <laughs> 그리고 요 아이는 왜 이름표가 없을까요? 이름표 없습니다. 얘는 뭘까요? 로잘리나? 로잘리나 같기도 하고요. 멀로랑도 비슷한 것 같은데 각이 있는 거 보니까 멀로는 아닌 것 같고 왠지 로잘리나 같아요. 요 아이 스파이시 3두. 여기도 이름표 없는 아가가 <laughs> 생겼습니다. 아르케인. 그리고 여기는 샤포테 철화예요. 샤포테 철화 옆에 쌩얼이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알비칸스 있고요. 다음에 앞에 볼게요. 요 아기는 페냐 쌍두. 얘는 레스비 있습니다. 레스비 퓨어러브. 여기 레드벨벳 3두인데요. 요 아이 물을 잘 못 먹어서 하엽이랑 너무 불쌍합니다. 요 아이 물 저면관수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저면관수 해줘야 될 것 같고, 앞에 핑크 요정, 핑크 요정 너무 귀엽죠? 핑크 요정. 그리고 요 아이는 스타마크 철화입니다. 스타마크 철화도 너무너무 귀엽고, 앞에 레드벨벳 쌍도 있습니다. 여기도 퓨어러브. 아, 생각났어요. 요 퓨어러브랑 요 퓨어러브랑 쌍두였었는데 분리돼서 제가 따로따로 분갈이 해줬던 것 같아요. 옆에도 스타마크. 요 스타마크도 와, 요 아이는 지금 성장세가 좋죠. 요 콩분에서 완전 꽉 차게 자랐어요. 그리고 옆에 요 아가는 산딸기입니다. 산딸기도 삼두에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다음에 앞줄입니다. 요 아이는 일본 원종 미니마. 와, 일본 원종 미니마가 색감이 이렇게 예뻐졌습니다. 완전 콩분에서 완전 짱짱하게 굳혀져서 너무너무 귀여운 일본 원종 미니마. 그리고 온슬로우입니다. <gasps> 와, 온슬로우 보세요. 너무 예쁩니다. 완전 핑크핑크해졌어요. 온슬로우가 처음에는 연두색이었다가 살짝 노란 연두? 살짝 노란빛이 있다가 이렇게 분홍색으로 바뀝니다. 온슬로우가 여기 콩분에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와, 대박 귀엽습니다. 이렇게 예쁜 온슬로우 있고요. 옆에는 리틀 잼 금입니다. 이 아이들이 지금 이 화분이 굉장히 예쁜 콩분에 있습니다. 미모 뿜뿜하죠. 요 리틀 잼금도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고 자세히 들여다보면 <laughs> 금이 있습니다. 금줄이 보이나요? 엄마 눈에만 보입니다. 팔불출 엄마 눈에만 보이고 있습니다. 옆에 차밍 블루 있습니다. 요 차밍 블루가 여기 콩분에서 완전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너무너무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향원이 언니네 집에서 온 것 같아요. 향원이 언니네 집에서 이렇게 이 아이 완전 작은 아가 분갈이 해줬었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아가들이 자꾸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와, 차밍 블루 오늘 보니까 진짜 예쁘네요.
옆에는 불꽃 젤리 있습니다. 불꽃 젤리 정말 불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그리고 이젠 좀 더 큰 빨간 포트 사이즈 아가들 앞에 있습니다. 이 아이들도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환엽 카이저, 색감이 완전 예술이죠. 환엽 카이저, 완전 명품 환엽 카이저고요. 옆에 카시오 적금 있고요. 다음에 이 아이는 크림 로즈입니다. 크림 로즈, 와, 이 아이 지금 보니까 꼭 멀로 아이시 그린 그 아이 많이 닮았네요. 옆에는 펄 그레이 철화입니다. 여기 쌩얼 있고 철화 있고 너무 귀엽죠. 여기는 칼리스타인데요. 이 아이가 유지에서 뿌리를 좀 내린 것 같아요. 뿌리 내리기 힘겨워했었던 거고요. 앞에 마디바 쌍두 있고요. 파이어필라입니다. 파이어필라 색감 너무 예쁩니다. 파이어필라. 옆에는 어메이징 그레이스입니다. 와, 어메이징 그레이스도 요즘 미모 절정입니다. 너무 예쁜 어메이징 그레이스. 요 아이는 샤이닝 스타 있고요. 샤이닝 스타도 완전 핑크핑크하고 까만 손톱이 굉장히 매력적인 샤이닝 스타. 다음에 옆에는 스타마크 있습니다. 와, 그러고 보니까 제가 스타마크, 쪼꼬미 스타마크들이 많이 있네요. 이 아이 정말 쪼꼬미 스타마크였었는데 지금 여기 화분 사이즈에 맞게 잘 자란 것 같아요. 굉장히 작은 아가 제가 분갈이 해줬던 것 같은데 지금 사이즈 폭풍 성장을 했습니다. 다음에 이 아이는 말간입니다. 요 말간이 2만원짜리 말간이었었습니다. <laughs> 제가 요즘 말간이 굉장히 가격이 착해졌잖아요. 10,000원에 막 군생으로 나오는데 제가 조그만 작은 아가가 말간 2만원이었었다고 제가 소개시도 설명할 때 얘기했던 그 아이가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 정말 작았었는데요. 이 아이 그래도 많이 사이즈 자랐고요. 이렇게 맑은 빛감으로 해서 그래도 너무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는 레드 아이린 3두입니다. 이 아이도 너무너무 귀엽고요. 이 아이는 샤인 브라이트, 보조개가 쏙쏙 들어가는 샤인 브라이트 있고요. 옆에는 독일 샴페인 쌍두 있습니다. 독일 샴페인 쌍두. 와, 이 아이도 하엽. 아이고 어떡하니 하엽. 그리고 이 아이는 파드마입니다. 이 파드마도 뿌리 내리는데 힘겨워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뿌리 잘 내린 것 같고요. 물이 좀 고프네요. 이 아이도 물을 줘야 될 것 같죠? 건너편에 콩분 보러 왔습니다. 이 아이는 레드 쿠스입니다. 와, 레드 쿠스도 요즘 완전히 빨개갖고 너무 예쁘죠. 손톱 보세요. 새까매갖고 장난 아닙니다. 하나하나 들여다보면 안 예쁜 아가 없습니다. 레드 쿠스, 이 아이는 골드 젤리 금입니다. 골드 젤리 금. 금줄이 어디 갔니? <laughs> 금아 나타나라. 아, 살짝 보이네요. 살짝 보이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퍼플 와인입니다. 완전 젤리 젤리해져 갖고 너무 예쁩니다. 완전 퍼플 색감으로 해서 이렇게 짱짱하게 굳혀진 요 퍼플 와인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로즈 퍼플입니다. 와, 이 아이도 이 아이는 키핑장의 이웃님이 저한테 선물로 줬었고요. 완전 제 손톱만 했었는데요. 요즘 많이 자랐습니다. 이 아이는 로즈 퍼플 까망입니다. 너무 예쁘죠? 완전 사랑스러운 까망이 있고요. 다음에 옆에는 초코별이 있습니다. 초코별, 와, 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지난 봄에 정말 인기 폭발했다 <laughs> 나갑니다. 옆에는 파이어필라 색감 너무 예쁘고요. 이 아이 제크 있습니다. 와, 제크 오랜만에 눈 맞추고 있습니다. 꺼내서 봐야겠어요. 이 제크도 와, 진짜 인기 좋았었던 아가 중에 하나가 이 제크입니다. 와, 색감 보세요. 요즘 안 예쁜 아가 없습니다. 너무 예쁘고요. 다음에 이 아이는 와인 피치인데요. 하나는 쌩얼이고 하나는 금처럼 보이죠? 이렇게, 아이고, 거미줄까지 생겼습니다. <laughs> 엄마가 요즘 관리를 잘 못해줘서 거미줄도 있습니다. 오른쪽은 이렇게 금이 있습니다. 예쁘죠? 와인 피치 금 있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사과꽃입니다. 요즘 키핑장에 저의 사과꽃도 오늘 보니까 이렇게 물이 들었네요. 계속 초록초록 했었는데 오늘 보니까 이렇게 물이 들었고요. 이 아이가 맨 처음에 2만원이었었습니다. 이 아이 2만원짜리 <laughs> 사과꽃입니다. 요즘 사과꽃이 착해져서 이 정도 사이즈면 요즘 5,000원에도 나오는데요. 이 아이 맨 처음 나왔을 때 2만원 주고 구입한 사과꽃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올록볼록 보조개 들어가고 색감까지 빨개지니까 예쁘네요. 다음에 옆에 이 아이 몽환 여왕입니다. 몽환 여왕도 이렇게 예쁜 빛감을 보여줍니다. 완전 몽환적으로 예쁘죠. 와, 제가 몽환 여왕은 조금 초록인 아가들, 물 덜 들은 아가들 색감이 정말 몽환적으로 예뻐진다고 얘기하는데 이 아이 이렇게 예뻐집니다. 근데 이 아이도 가까이서 보니까 하엽이 왜 이렇게 많으냐. 아이고, 하엽 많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드래곤입니다. 환엽 드래곤. 와, 너무 멋있죠. 장난 아닙니다. 손톱, 와, 너무 멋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가가 드래곤입니다. 이 아이 완전 봉황 레드 드래곤처럼 생겼죠. 완전 멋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또는 누구니? 짧은 잎 적성입니다. 짧은 잎 적성 손톱 너무 멋있죠. 이 아이 외두였어도 이 아이 가격이 꽤 있었는데요. 짧은 잎 적성은 쉽사리 가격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손톱이 너무 예술적으로 멋있지 않나요? 이 아이 짧은 잎 적성. 그리고 이쪽에도 트렁스 있습니다. 트렁스도 너무 귀엽고 옆에는 프리티 우먼입니다. 동글동글 귀여운 요 프리티 우먼 옆에 아가자구도 하나 달았어요. 너무 예쁘죠?
와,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프리티 우먼. 이 아이는 몽블랑입니다. 이 아이 이름이 원래는 아가보이데스 몽블랑이죠. 아가보이데스 몽블랑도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습니다. 색감 너무 예쁜 아가보이데스 몽블랑. 이 아이는 스노우 클락입니다. 스노우 클락도 요즘 이렇게 복숭아 빛감으로 해서 너무 예쁘네요. 완전 통통하게 좀 살오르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 키핑장에서 저희 쪼꼬미 귀여운 아가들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키핑장에 다른 아가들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